시작해 볼게요.
네.
자, 두 번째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앞에 영상에서 좀 이렇게 긴장을 해가지고 이야기가 잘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음. 예, 잘 됐어요. 아주 멋있었어요.
<laughs> 네, 두 번째 영상에서는 이 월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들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음, 선생님 그 책이나 아니면 강의를 이렇게 보니까 이분, 그래서 춘분, 주분, 그리고 이지, 그 동지, 하지 그렇게 해서 일 년을 사 등분하고 거기서 또 사립, 입춘, 입하, 입추, 입동 그렇게 하면 팔 등분이 되지요.
음. 음. 네. 음. 네, 기온 기준 하는 게 이지.
네. 네네.
어, 습도 기준 하는 게 이 분.
이 분.
음.
음.
그리고 어, 만물, 만물의 변화 기준 하는 게 사립.
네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 회남자의 팔풍이라는 용어에서 바탕해서 이 팔품 이야기를 하시고 그, 그 팔품마다의 당령을 이야기하시잖아요.
음. 음, 저, 예, 뭐 팔품은 뭐 팔품이라는 게 왜 우리는 여덟 개로 나누지 않나?
예.
그러니까 드립다 열두 개라는 정령으로만 나누고 왜 여덟 개를 나누지 않나?
네. 음.
그래서 사십팔 품을 예, 제가 작명을 했죠.
음. 네네.
팔풍 논리를 가지고.
음.
음, 팔계학은 틀리고요.
그래서 제가 공부하다가 조금 여쭤보고 싶은 게 월령에 각자의 사령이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사령.
스물네 개.
당령이랑 사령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laughs> 제가 너무 공부가 짧아서.
<laughs> 예, 사시의 배합이라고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죠.
네.
예, 사시 배합, 그리고, 어, 당령 배합, 그리고 사령 배합이.
네. 음. 음.
음, 사령은, 어, 실무자와 같으죠. 임무, 임무.
임무. 네.
지장간에 있는 거니까.
네네네.
스물네 개. 사령관 그래요.
네네.
음. 뭐 일할 줄 알고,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재능이 있고 배합이 맞으면 뭐 이런 뜻이죠.
음. 배합이 맞는 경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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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능이 있죠.
네.
그치, 이제 당령 배합은 <clears throat> 그 이렇게 사람을 볼 줄 알죠.
네. 아.
사람을 시킬 줄 알죠.
음. 차이가 있네요. <laughs>
이제 그 사시 배합은 때를 볼 줄 알죠.
네. 아.
음. 때, 때가 중요하잖아요.
음.
예, 그래서 사시 배합은 때를 볼 줄 알죠.
네.
그래서 기계, 무병, 기정, 무임, 이게 사시 배합이죠.
음.
음.
<laughs> 제가 공부가 짧아가지고.
예.
<laughs>
음, 당령배합은 뭐 괴가 물병 정경 신임이라고 해서 그게 여덟 개 당령배합인데 그건 사람을 볼 줄 알죠.
음. 음.
요건 이제 당령배합이 돼 있죠. 이 사주는 신임으로.
아, 제 사주요?
예, 예, 사람을 가리키고 사람을 인도하는 사람을 볼 줄 알죠.
네. 음. 음.
사령은 정화 신금 중에 뭐예요, 이 사주는?
사령이요. 저는 신금 사령인데 그
예, 신금의 술, 이제 술중에 신금이면은 정신이 돼야 아, 되죠.
네. 네.
예, 이게 이제 또 일할 줄 알죠. 재능도 있죠.
<laughs> 네.
예, 그럼 좀 바쁘죠.
네.
예, 사람 볼 줄 아는데 일도 할 줄 알고. 이거 코딩 본인이 직접 하나 봐요.
<laughs> 아, 이 제가 제가 그냥 대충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일할 줄 아니까 일할 줄 모르면 사람 시킬 텐데.
<laughs> 네. <laughs> 아, 당령 사령.
예, 이런 뜻이죠. 예,
음, 한번 궁리해 보겠습니다.
음, 음, 예, 해보세요.
그때 궁리라고 하셨지요?
예. 그리고 또 이게 사시배합도 있죠.
<laughs> 네. 네.
예, 무임이.
음, 아.
음. 그 때를 볼 줄 알고 그러죠.
그렇구나.
예.
음.
예.
<laughs> 네. 선생님, 그 월령에 이제 그 사람의 임무가 있다 하셨잖아요.
음, 음. 그렇죠.
임무가 있다.
용사지신.
근데 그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인간이 있고 수행해 하- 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음, 배합.
그건 배합으로 보시는 거네요.
배합. 예, 배합. 예, 배합. 그, 그렇게 돼 있죠.
네.
어, 배합인데, 음, 그 배합이 맞는 걸 순용이라고도 하고, 배합이 맞으면 용신이라고도 하고, 그 배합이라고 하죠.
네. 네네. 배합이 맞으면.
예, 이거 당령이라, 이거 신금이라는 게 월령에 이렇게 있잖아요.
네. 네.
예, 이거를 용이라고 그래요. 용.
네, 네.
배합이 맞으면 얘가 이제 용신이 되는 거죠.
아.
예, 이게 용신 된다. 그래서.
아, 배합이 맞는 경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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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거를 용신이라고 하고, 예, 예, 용신이 나오기 이전에 월령 용사지신이라는 게 있죠.
아.
용사지신.
네네네.
예, 용사지신. 월령에 이, 뭐 용사하는 게 하나 있다. 그걸 우리가 용신이라고 하자. 이걸 사령용신. 그 인원용사, 용사지신, 용신 그러지.
음. 음.
예, 배합이라 그러죠. 저거를 순용이라고도 하고요.
배합. 네네.
저거를 자평진전에서는 순용이라는 말도 썼고 선이라는 말도 썼죠. 착할 선자 써서. 착할 선자는 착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늘의 뜻에 맞게 산다는 뜻이 선이에요.
네네네. 네. 맞게 산다. 네.
예, 맞다 이런 뜻이죠.
네네.
인자하고 똑같아요. 도가리의 선이나 유가리의 어질인자랑 같은 말이에요. 맞게 한다.
음.
네, 예, 같은 말.
환경에 하늘의 뜻에 맞게 한다.
예, 맞게 한다. 그래서 선이라고 하고 그걸 해신이라고 이제 부르기 시작했죠.
음. 네네. 순리대로 맞춰서 하는 배합은 희신인 거죠.
음, 맞춰서 한다. 네.
아, 그렇.
그러면 그 맞게 해서 하는 거고, 안 맞게 하는 게 아니라 환경에 맞게 하는 게 아니라 나게 맞게 한다가 기신.
네. 나한테 맞게 한다가 자기 뜻대로 하는 게 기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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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걸 수행해내는 때가 있을 거잖아요. 그 이제 임무를 그렇게 타고 태어났는데 수행해내는 때가 자기 삶 중에 어떤 때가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그걸 보는 게 운인가요?
아니요.
아니에요. <laughs>
음, 네, 그런 거, 운은 그런 거 보는 건 아니죠.
네. 그러면
사주하고 운하고는 어, 독립돼서 봐야 되는 것과 어, 이렇게 독립되지 않고 합쳐서 봐야 되는 거를 구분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건 완전히 이렇게 되면 이 그런 질문이 훅 들어오면, 음, 혹시 이런 거는 어, 어, 목화토금수, 목생화, 화생, 토생금, 금생수, 어, 이런 건 아시죠?
네. 네. 음. 네. 네. 아, 네.
예, 예. 겨울에서 봄으로 가는 거 수생목, 음, 봄에서 여름으로 가는 거 목생화, 여름에서 가을로 가는 거 화생토 토생금, 가을에서 겨울로 가는 거 금생수.
네. 네.
이런 건 아시죠?
네.
음, 그렇죠. 그럼 계수가 수생목 하는 거를 생화, 그 계수가 갑목생하는 거를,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을목이 병화 상생하는 거를 어, 이렇게 예, 발생 이렇게 용어를 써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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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죠.
생화 발생.
음, 어, 그렇죠.
네.
이사주는 도세가 돼 있잖아요.
아, 제 사주요?
예, 예, 도세가 돼 있죠.
아, 예, 예.
이 신임이라고 해서 금생수를 도세라고 그래요.
네.
이 공통보감 용어인데, 이 금생수를 하기 위해서는 배우고 익혀야 되죠.
음. 네네.
그렇잖아요. <laughs> 배우고 익혀야 되죠.
네네네.
배우고 익히려면 정신해야 되죠.
정화가 필요하겠죠. 예.
그렇잖아요. 이 배우고 익힌 거를 그냥 이대로 둬야 돼요? 담아야 돼요?
담아야겠죠?
담아야 되죠.
무토가 필요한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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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잖아요.
<laughs> 네.
담아야 되죠. 이 배우고 익힌 거를 그냥 배우고 익히기만 해야 돼요?
네.
남들보다 더 고강도 있게 배워야 돼요.
어, 빡세게 배우면 좋지요.
배우, 그렇죠.
<laughs>
예, 그걸 갑정이라고 하죠.
아.
예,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누구나, 누구나 다 이렇게 순서에 맞춰 살아가죠.
네. 아.
음. 이거는 사주에 있는 것이 이 운이 들어온다 이게 아니고, 예, 그잖아요.
아. 네. 아.
음, 예, 학교 생활은 몇 살까지 하는 거예요?
아, 이러한 순서가 있다. 사람마다 다르죠. <laughs>
음, 대체적으로 스물셋이라고 하죠.
네.
스물셋에서 스물일곱이라고 대체적으로 하죠. 그때까지가 배우고 익히는 거예요.
음.
음, 누구네 집 딸이라고 하죠. 그것더러.
누구네 집 딸요?
누구네 집 딸이라 가지고 배우고 익히는 과정을.
어.
어, 그렇잖아요. 이제 가서 쓸어 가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쓸어 가야 되잖아요.
네.
그 쓸어 가야 되니까 누구 만나니까 누구 여자 그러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쓰니까 뭐라 그래요? 누구 부인 그러잖아요.
아, 네.
그쵸? 쓴 것이 결과가 나오니까 누구 엄마 그러잖아요.
엄마.
예, 그렇죠.
예.
이 결과를 더 크게 만들려니까 누구 학부모 그러잖아요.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순서대로 살아가는 게 정해진 것이지. 예, 그렇잖아요.
음.
대운이라는 것은 첫 번째 대운은 엄마 아빠한테 교육받는 대운, 두 번째 대운은 학교 가서 선생님한테 교육받는 대운, 세 번째 대운은 사회생활하면서 뭐를 배우는가 하는 거, 그런 거 하는 것이지 이거하고 뭔 상관이 있어.
음. 네. 아. 아. 아.
음.
제가 대운이 되게 이렇게 궁금했거든요. 월에서 이렇게 바뀌어 나가잖아요, 대운이.
자기, 자기가
그러면 임무도 바뀌나요?
왜 바뀌어요? 인물은 다 똑같죠.
임무는 그냥 그 사주 그대로고
그렇죠. 임무를 수행하고 수행하는 과정이죠.
임무를 수행하는 환경이 바뀌는 건가요?
아니, 왜 바뀌어요? <laughs> 이게
아니, 대운이 이제 나중에 되면은 충하는 대운도 오잖아요. 반대 계절이 오잖아요.
그런 적은 없는데요.
아니, 대운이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선생님.
예. 근다고 바뀌는 건 아니죠.
자기 임무는 그대로다.
나이가 먹는 것 뿐이죠.
그럼 대운은 그냥 환경, 나이의 표시요?
나이의 표시예요. 음.
음.
나이의 표시의 운이라는 거는, 근데 이제 대운이라는 건 나이가 먹어가면서 나의 재능을 계속 업데이트하는 거고, 세운이라는 건 나이가 먹어가면서 배, 대운에서 배운 재능을 자꾸 세운에서 쓰는 거고.
네. 네. 음. 어, 제가 대운에 대해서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나요?
음.
<laughs>
음, 뭐 선생님이 원하는 대로 제가 답변해드리지 못해서 미안해요.
아니요, 아니요. 제, 제가 몰라서 여쭤보는 거지요.
대운은, 대운은 내 월령에서 나간 거잖아요.
네. 네.
예, 음, 그쵸.
아.
봄에 태어났으면 대운이 여름으로 가거나 겨울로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시간의 변화라고 해서 한난조심의 변화예요.
음.
그쵸? 그러면 나무가 봄이면 싹이잖아요.
네.
여름으로 대운 가면 뭐가 돼요? 가지가 나오죠. 그 자기, 그런 만큼 자기 실력도 성장하는 거예요.
음.
그거 보는 거예요.
아. 임무가 바뀌는 게 아니라.
아, 왜 바뀌어요? 어, 그, 그 얘기 이상하게 하지 마요.
<laughs> 네.
아, 그럼 원숭이가 대운 잘 들어오면 사람 된다는 얘기 뭐예요?
아. 네. 아, 이게, 아, 대운.
어, 내 제자 같았으면 저기 집어 던져서 저기다가 지금.
아. <laughs> 네.
그렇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아유, 큰일 날 뻔했네요. 네. 대운, 대운에 대해서 또 고민해 봐야겠네요. 아유.
고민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시는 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대운. 아.
예, 바뀌는 거예요. 지금, 지금 이 나이가 벌써 어, 마흔다섯을 넘어가니까 누구네 학부형이잖아요.
네. 네.
뭐, 뭐 임무가 뭐가 바뀌어요?
음.
안 바뀌었죠. 여전히 누구네 집 딸 해야 되고, 누구 여자도 해야 되고, 누구 부인 해야 되고, 누구 엄마도 해야 되고, 누구 학부모도 해야죠.
네네네. 네네. 네.
임무가 바뀐 게 임무가 나이가 먹으니까 늘어나 안 늘어나?
아.
나무가 가지가 일 번 가지, 이 번 가지, 삼 번 가지 늘어나듯이 왜 바뀌어요?
<laughs> 네. 아.
예.
저는 환경이 많이 바뀐
예, 바뀐다는 건 역이란 뜻이잖아요. 그렇죠?
네.
예, 바뀐다는 건 역이란 뜻이에요. 일월이란 뜻이잖아요. 역이란 뜻.
네네.
이런 건 없어요. 화라고 하지. 이 화자 읽어보세요.
네네.
이게 바뀔 화자예요. 될 화자예요.
될 화자지요.
예, 변해가는 거 얘기하는 거지.
아.
바뀐다는, 바뀐다는 용어 쓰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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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괜찮아요.
<laughs> 네.
예, 뭐에 따라 바뀌냐, 그래. 이거에 따라 바뀌잖아요. 어, 해와 달이 바뀌면서.
네네.
예, 변하는 거죠.
아.
그 사람이 변한 모습이요. 나이 먹어가면서 그 모습이 바로 대운에서 찾고, 그, 그 대운에서 뭘 배웠잖아요. 그럼 세운에가 썼죠. 그 사람이 이렇게 공을 세운 건 세운에서 찾고,
네. 아. 알겠습니다.
내가 나를 만나는 거잖아. 대운은 내 거에서 출발했으니까 세운은 내가 남을 만나는 거잖아요.
대운은 음. 대운은 내 것에서 출발했으니까 내가 나를 만나는 거고 세운은
내가 나를 만나. 하, 그렇죠. 될 화자. 예, 그래서 전문용어로, 전문용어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시화. 그래서 예, 어디서 왔어요?
음.
시령에서.
아, 시령.
월령이라는 시령에서 시화가 된 거죠.
네네. 아.
예, 연년마다 풍년이 드네.
네.
시화연풍. 그렇죠.
음.
연, 제비연자. 예, 이렇게 풍, 바람풍자.
음.
시화연풍한다.
음. 알겠습니다. 제가 엉뚱한 질문을 한 것 같네요.
아니요. 예.
<laughs> 그 궁금했어요. 그냥 이게 월령, 월령이 인문데 어, 대운이 바뀌면 월이 이렇게 착착 바뀌어 가는데 <laughs> 그렇게 생각했어요.
음. 음. 아, 우리 왜 바뀌어요? <laughs> 안 바뀌어요. 큰일 나겠네. 그럼 안 되겠네.
아이고 참, 이 큰일 나겠네요.
예.
<laughs>
예, 바뀐, 바뀐다는 게 어떤 바뀌는 거냐.
네.
바뀔 역자에 바뀌는 게 아니고 될 화자.
네. 네네. 네.
음, 음.
아, 될 화자. 아, 명심하겠습니다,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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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동양 철학의 가장 큰 화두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화.
네. 네. 네.
삼라만물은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
없다.
예, 바뀌는 것이 아니라 변하는 것이다.
네.
음.
시령. 예, 예.
예, 예. 그걸, 그거, 그것에, 그거를 출발을 자기가 어느 시령에서 내가 어디서 출발했냐를 시령사상이에요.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모든 동양 철학은 시령사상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laughs>
어, 시령 공부만 많이 하면 되죠.
네. 추천해 주실 책이 있습니까?
관자가 제일 낫습니다.
관자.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관자가 제일 낫고, 어, 그리고 아운, 아, 어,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직접적 도움이 되는 관자나 예기월령, 음, 예, 예.
네. 얘기, 예, 예.
정연, 정연, 정연평, 정연이 주, 주를 다룬 예기월령이 가장 좀 추천 목록입니다.
어, 네. 공부를 좀 깊게 해봐야 되겠네요.
음. 오래 하면 돼.
와, 오래요.
예, 예, 오랫동안 하면 되고, 어, 그리고 내가 뭐 공부하는 중이지를 잊어먹지만 않으면 돼요.
오래오래 하면 됩니까? 네. 아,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공부 시작할 때부터 나이가 한 삼십 년 동안 끈을 놓지 말고 이렇게 계속, 예, 뭐 하는 중이지?
네.
지금 뭐 했었지?
음, 음, 음.
아, 내가 스물아홉 살 때 뭐 했으니까 그건 지금 어디까지 왔나? 이렇게 저렇게 계속. <laughs> 있잖아요.
음.
예.
아,
예, 예, 예.
보통 공부가 아닙니다, 이게. <laughs> 되게 쉬워요?
아니요, 되게 쉬워요. 예, 뭐, 그렇잖아.
<laughs> 아,
스물아홉 살 때도 이, 이 손가락이 내 손가락이, 지금 내 손가락이잖아요. 그때 뭐 했었지?
네.
연결해서 지금까지 연결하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됐더라? 어, 친구들이 고등학교, 저, 대학교 졸업할 때 친구들이 어떻게 된 것처럼 내가 알고 있는 이 사실은 지금 어떻게 됐더라?
음,
내가 알고 있는 이 공부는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음,
하고 내가 나한테 물어봐야죠.
음. 놓치지 않고 있어야 된다.
놓치, 놓치면 안 되죠.
놓치면은, <laughs> 놓치면 막 길을 잃고.
야, 끝나는 거야, 놓치면. 예, 이게 무슨 뭐, 이게 무슨 만두 빚는 거 아니거든요.
<laughs> 아, 네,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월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저는 대운에 대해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음. 아, 네.
아, 이 영상은 <laughs> 여기서 잠시 스톱하고 그 다음 이야기 이어가도 될까요?
네. 아, 그러면, 예, 예.
네. <laughs> 잠시 스톱할게요, 선생님.
음. 오늘 안에, 오늘 안에 집에는 가면 돼요, 제가.
네. 아, 네.